안녕하세요. 말티즈 다둥이맘 슭모아입니다. 모아 모아 케이프 슭모아의 핸드메이드 22번째는 러블리 프릴 케이프입니다. 이번 케이프는 수정을 좀 많이 했어요. 여기 도안대로 케이프를 만들면 이렇게 러블리한 프릴 케이프가 완성됩니다. 이번 케이프는 샘플을 미리 다 꾸며놨는데 이렇게 만들기 위해선 레이스 리본과 단추 그리고 펜던트가 필요해요. 케이프 밑에 레이스는 이중 프릴 레이스를 손 바늘질로 달아준 거고요. 리본은 세 가지 리본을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리본 만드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일단 케이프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케이프는 6코가 한 무늬인데 2단에서 코늘림을 해줄 거기 때문에 코늘림에서 늘어난 코수가 6의 배수에 1을 더한 수여야 이 케이프 무늬를 뜨실 수 있어요. 기초코 계산하시는 게 헷갈리실 수 있어서 제가 미리 계산을 어느 정도 해놨는데 3단을 보시면 기초코와 기초코를 둘로 나눠서 더한 수로 이 수가 6의 배수에 1을 더한 수여야 합니다. 2단은 코늘림을 두 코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기초코를 둘로 나눈 수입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 기초 코수들 중에 백냥이 목둘레에 맞는 수로 떠주시면 됩니다. 기초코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코늘림하는 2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2, 무늬가 시작되는 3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6이니까 혹시 제가 계산해 놓은 범위 안에 목둘레에 맞는 수가 없어서 직접 계산해서 뜨셔야 하는 분들은 이 숫자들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기초코를 기준으로 4코씩 더하거나 빼서 목둘레에 맞는 기초 코수를 잡으시고 기초 코수와 기초 코수를 둘로 나눠서 더한 수가 6의 배수에 1을 더한 수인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번 케이프는 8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단, 2단, 3단, 8단은 짧은뜨기만 뜨면 되고 4단, 5단, 6단, 7단은 계속 똑같은 무늬를 반복해서 뜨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으니까 꼭 도전해 보세요. 그럼 이제 케이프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고 검지에도 실을 걸어주세요. 실 뒤에 바늘을 대고 아래로 한 바퀴 돌려주신 후에 실의 교차점을 왼손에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시고 실을 걸어서 끌어나와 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사슬뜨기 57번 해주세요. 사슬뜨기 57번을 하셨으면 여기 단추 고리가 될 사슬뜨기를 하시면 되는데 똑딱이 단추를 달거나 아예 단추를 달지 않으실 분들은 이 사슬뜨기는 건너뛰시면 됩니다. 단추 고리를 만드실 분들은 저랑 단추 크기가 다를 수 있으니까 사슬뜨기를 이렇게 둥글게 고리 형태로 잡아서 갖고 계신 단추를 통과시켜 보세요. 단추를 넣었다 뺐다 하기에 적당한 코수만큼 떠주시면 됩니다. 사슬뜨기 7번 떠주세요.
기초코의 첫 번째 코부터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떠주세요. 사슬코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실을 끌어와 주시고 바늘에 고리가 두 개 걸려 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개의 고리를 한 번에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2단입니다. 2단에서는 두 코에 한 번씩 코늘림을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한 번, 짧은뜨기 두 번, 짧은뜨기 한 번, 짧은뜨기 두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면 되는데 3단에서 실 색상을 바꿔줄 거기 때문에 마지막 코에서 배색 실을 연결해 주세요. 사슬뜨기 한번 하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번 떠주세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번 떠주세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번 떠주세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번 떠주세요. 이렇게 한 번, 두 번씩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2단 마지막 코에서 배색 실을 연결해 주세요. 사슬뜨기 한번 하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3단은 첫 번째 코부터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떠주시면 되는데 마지막 코에서 바탕실로 다시 연결해 주세요.
3단 마지막 코에서 바탕실을 연결해 주세요. 이제 4단입니다. 사슬뜨기 2번 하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3번 뜨시면 되는데 사이에 사슬뜨기 2번씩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한번 하고 사슬뜨기 2번 해주세요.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하고 사슬뜨기 2번 해주세요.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해주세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3번 뜨셨으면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해주세요.
이 무늬를 마지막 코까지 쭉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4단이랑 똑같이 7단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5단 마지막 코에서 배색 실로 연결해 주시고 7단 마지막 코에서 다시 바탕실로 연결해 주세요. 뜨기 방법은 4단에서 7단까지 똑같습니다. 마지막 코가 전단에 기둥코인 경우는 두 번째 사슬뜨기에 떠주시면 돼요. 5단의 마지막 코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가 전단에 기둥코인 경우는 기둥코 마지막 코에 떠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두 번으로 기둥코를 세웠으니까 마지막 코인 두 번째 사슬뜨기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되는데 이 코에서 배색 실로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4단, 5단과 똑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7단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7단의 마지막 코만 남았습니다. 7단의 마지막 코에서 다시 바탕실로 연결해 주세요.
사슬뜨기 한번 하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8단에서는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떠주시면 되는데 사이 사슬코 부분은 코 아래 구멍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러블리 프릴 케이프가 완성됐어요. 이 자체로도 너무 이뻐서 그냥 착용시켜도 되는데 더 러블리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리본과 펜던트로 꾸며주시면 됩니다. 러블리 프릴 케이프에 사용된 리본 만드는 방법은 이어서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설풍의 착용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